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실TV입니다. 저는 지금 용인시 수지구에 있는 수지중학교에 와 있습니다. 수지는 제가 저희 동네가 아니기 때문에 뭐 자주 오는 동네는 아니지만 가끔 이렇게 뭐 일이 있을 때 오기 합니다. 어쨌든 간에 약간 뭐 전통적인 처인구랑 약간 분위기는 다르네요. 여기 어린이집도 보이고 <clears throat> 여기는 아주 오래된 그런 복도식 아파트도 보이네요. 예, 이런 데가 더 정내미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삼익 풍림 동아 아파트. 예. 이런 데가 좀 정겹기도 하죠. 예. 겨울에 많이 춥다고 들었어요. 복도식 아파트라서요. 아주 인상적인, 원래 학교는 이렇게 좀 벽이 높죠. 예. 요즘 다 이렇게 벽을 높게 쳐서 만들더라고요. 보안이나 안전을 위해서. 네, 아우, 이게 참 길이 이쁘네요. 이런 데가 있네요. 어우. 예, 좀 밤에는 으슥할지 모르겠지만 참 시원하겠는데요. 이거 주민들의 산책로라든가 쉼터로서도 아니 좀 괜찮겠다 생각이 드네요. 이 수지중학교 총 후문 같은데 생각보다 정말 시원하다는 느낌 많이 받네요. 이렇게 뭐죠? 담쟁이 넝굴 이렇게 있어가지고 아니 시원한 느낌을 많이, 청량하고 시원한 느낌 많이 받습니다. 운동하시는 분도 계시고, 예. 이거 뭐 공원을 끼고 있는 그런 학교 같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, 제가 말을 많이 안 할게요. 한번 보시죠. 학교 주변이 이렇게 아름다운 거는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. 중학교 치고는 규모가 큰 규모인 것 같습니다. 뭐 이렇게 시골에 그런 거랑 비교가 안 되겠지만, 역시 요즘에는 땅이 없어서 그런지 우리 어릴 때처럼 운동장을 크게 질 수는 없는 입장인 것 같아요. 점점 땅을 줄여가지고 건물을 올리는 방향으로 가고 있더라고요. 요렇게 학원하고 어린이집하고 중학교랑 바로 연결이 되어 있네요. 다 아파트 단지랑. 요런 데가 뭐 참 살기 좋은 곳이죠. 학세권, 숲세권까지 같이 있고 이런 곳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. 이곳은 한여름에나 그런 시기에도 아주 시원함을 줄 것 같습니다. 완전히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꼭 숲에 와 있는 것처럼 그 정도로 지금 덮고 있습니다. 나무들이 그늘을 만들어주고 아주 어르신들이 쉬기에는 아주 적격인 그런 장소 같습니다. 다른 거는 잘 모르겠는데 이 숲세권 이거 하나는 진짜 마음에 드네요. 이렇게 하늘을 가릴 정도로 이런 거를 우리가 숲이 아니라 이 도심 속에서 이거 볼 수 있다는 거는 참 여기 수지 요거 하나 진짜 아주 괜찮은 동네인 것 같습니다. 역시나 이게 저기 복도식 아파트가 보이네요. 어르신들이 살기에는 딱 좋은 것 같습니다. 삼익 아파트, 삼익건설 예전에 참 유명했었죠. 예. 어릴 때, 예, 그럴 때 많이 건설업 후황이었을 때 이런 식으로 많이 지었던 건설사죠. 이 숲세권 길이 이 수지중학교랑 수지중학교 이 숲길이 상당히 기네요. 운동하기도 좋고, 예, 주민들이 이용하시기에는 아주 생각보다 코스가 깁니다. 예, 코스가 길어서 이렇게 보시면 아직 조성이 잘 되어 있어요. 약 한 500m 이상 정도로 지금 이 숲세권이 조성이 되어 있네요. 이용객 안전을 위해 공원 내 전동 킥보드, 이륜차, 오토바이 출입을 금지합니다. 용인시 푸른공원사업소 서부공원관리과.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네요.
이게 말로만 하던 초품아 뭐 이런 그런 학교 관련된 그런 시설이겠죠. 이런 단지가 좋은 거라고 볼 수 있죠. 예. 초등고가 이렇게 몰려 있고, 아이들이 이제 도보로도 다 이용할 수 있고, 차량으로부터 교통사고로부터 안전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바로 이런 숲세권을 낀 그런 아파트라 볼 수 있겠죠. 지금 여기 보니까 여기가 삼풍동 어린이 공원이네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약간 동네 이렇게 그냥 어설픈 그런 공원이 아니라 엄연히 좀 큰 그런 삼풍동 어린이 공원이네요. 삼익 풍림아파트, 풍도초등학교, 수지 삼성 4차 아파트, 수지 삼성 4차 아파트 이렇게 있고, 관리하는 정도니까 제법 규모 있는 공원이라 볼 수 있겠죠. 주변에 있는 주민들도 많이 찾으실 것 같고, 꼭 여기 사시지 않으실 분들도 찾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꽤 규모가 있는 공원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삼익 풍림 아파트 보이고요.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간혹가다 이렇게 시원함을 느끼시려면 이쪽에 오셔서 뭐 쉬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 공원이 깨끗하고 쾌적하고 넓고, 그런 것을 볼 수가 있네요. 이렇게 화장실도 공원에서 관리하고 있고 상당히 좀 매력적인 곳인 것 같습니다. 여기 지나온 길인데 생각보다 많이 깁니다. 이상 마실TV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감사합니다.